안녕하세요, 쿠리파파님. 제 사연도 영상으로 올려주세요. 저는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요. 이 일은 삼 학년 때 겪은 일이에요. 그날은 과학 수업을 하는 날이었어요. 과학실은 일 층에 있어서 내려가려고 하는데 저랑 친한 김은영이라는 친구가 교실에 있길래 같이 가자고 불렀어요. 야, 김은영! 같이 가자! 그런데 친구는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똑같은 쪽만 계속 바라보고 있었어요. 저는 그냥 이따 알아서 오겠지 라고 생각하고 옆에 있던 친구랑 먼저 과학실로 내려갔어요. 그런데 과학실에는 은영이가 먼저 내려와 있었어요. 야, 너 아까 교실에 있었잖아. 어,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어? 뭔 소리야. 나 현지랑 삼십 분 전에 와 있었는데? 사, 삼십 분 전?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아까 그럼 교실에서 본 애는 누구지? 저는 너무 무서워서 그때 제 옆에 있던 친구에게 물어봤어요. 야, 너도 봤지? 아까 쟤 교실에 있었잖아.
아, 뭔 소리야. 아까 교실에 너랑 나 둘밖에 없었어. 너 눈이 이상한 거 아니야?